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기복을 바라고 공부하신 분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저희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해야 하는지 좀 초발심으로 돌아가서, 그리고 저희가 사회에 나가서도 사회, 사회 학교를 다니면서 이념과 명분을 가져야 되는데, 어, 공적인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또 어쩔 때는 그게 쉽게 되지 않을 때도 있을 거고, 어떤 이념과 명분을 가져야 하는지 좀 다시 공부하고 싶습니다.
음. 뭐 이 본문은 멘토가 수천 수만 번 한 것 같은데 아무리 반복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내가 항상 강사, 그 강의할 때 하는 게 있어요. 멘토는 항상 빅뱅 이전을 설명해. 대우주에 있을 때. 대우주에 뭐가 있었냐면 물질 에너지하고 비물질 에너지 두 개가 분명히 있었어요. 물질 에너지는 전부 다 뭐냐면은 보이지 않지만 전부 다 하나님이 전부 다 에너지거든. 그럼 이 우주는 전부 다 에너지 말고는 없어요. 근데 그 물질 에너지 속에서 뭔가 살아가는 세포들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전부 다 비물질 에너지예요. 그 비물질 에너지는 뭐냐면 전부 다 원소 에너지라. 그것도 에너지라. 근데 이 원소 에너지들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개체신하고 독립신이 맞는데 수조개의 전부 다 신들이 있었어요. 그러면 내가 운영하는 내 집이 있었죠. 그죠? 내 나와바리가 분명히 있었는데 이 바운더리를 갖다 운영할 때는요, 내 질량이 있어야 돼. 그럼 신들마다 질량이 좀 다르기 때문에 바운더리를 좀 운영하는 좀 방식이 조금씩 달라요. 근데 전부 다 뭐랬냐면 하나님을 전부 다 사람들이 뭐라 하냐면 전부 다 부모님이라 그래요. 아버지라 그래요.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찾아요. 하나님 이렇게 찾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기독교 다니는 사람들이 찾을 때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아버지를 찾거든. 그럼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물질 에너지는 전부 다 우리 전부 다 부모님이에요. 근데 한 덩어리야. 이 모든 전부 다 물질 에너지는 전부 다 따로 분리되어 있는 게 전부 다 하나의 전부 다 세포들이에요. 물질 에너지라. 근데 그것을 살아가는 우리 자식들이 있었는데 자식들이 다 누구냐면 전부 다 우리 원소 에너지라는 거죠. 그러면 전부 다 개체 신마다 전부 다 신들이 어떤 신들이냐면 전부 다 형제라 그래. 가족이라 그래. 원래는 전부 다 하나님의 전부 다 자식들이기 때문에 형제가 맞고 전부 다 가족이 맞는 거예요. 근데 대우주에 살아갈 때 신들의 질량이 모자라다 보니까 전부 다 내 욕심을 전부 다 인생을 살아가서 상대 신한테 도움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우리는 전부 다 형제가 안 됐어요. 무늬만 껍데기만 전부 다 형제야. 무늬만 전부 다 가족이야. 그럼 전부 다 답은 뭐예요? 남이에요. 이 나무로 살았기 때문에 나무로 사는 게 너무 오래됐어요. 수억 년에 걸쳐, 억억 년에 걸쳐 가지고 너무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서로한테 도움이 안 돼가지고 전부 다 내 영혼신들이 전부 다 탁해지기 시작한 거죠. 탁해지가지고 시간대에 쫙 하면 뭐냐면 천지가 창조가 된 거야. 그러면 천지가 창조가 돼서 뭐 성경이 잘 했대 뭐 아담과 이브가 뭐 죄를 지어서 쫓겨났다고 뭐 그 에덴 동산에서 똑같은 거, 그 에덴 동산이 바로 어디냐면 전부 다 대우주예요. 대우주에 전부 다 쫓겨나가 전부 다 어디로 갔냐면 하나님이 전부 다 태양계 은하계를 만들고 전부 다 신들의 교육장을 정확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. 그럼 이 신들의 교육장이 어디 있냐? 바로 지구라는 데예요.
그럼 지구에서 이 쪼매난 지금 창백한 프로잼에서 내 인생을 살아가는데 인간의 육신을 갖다가 딱 줘가지고 전부 다 내 인생을 살도록 만들어놨어요. 그럼 뭐냐면은 인간이라는 존재가 자체 누구냐면 전부 다 신이 전부 다 인간으로 온 거예요. 그래서 인간의 본체는 바로 뭐냐면 전부 다 신이거든. 그럼 신은 바로 뭐냐면 이 육신은 바로 뭐냐면 자연 에너지. 그 다음 그 안에 있는 나 에너지 바로 뭐냐면 영혼 신이거든. 영혼 신이 전부 다 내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전부 다 우리는 전부 다 사이간자를 전부 다 쓰게끔 돼 있는 거지. 그럼 하나님이 육신을 왜 줬는지 정확하게 아시면 돼. 그러면 내가 이 지구촌에서 살아가는 목적이 정확하게 나오는 거예요. 이 육신은 바로 뭐냐면 내가 돈 벌어서 잘 먹고 잘 살라고 이 연장을 쓰라고 있는 게 아니고 밥 잘 먹으라고 연장으로 쓰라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지금 육신이 있어가지고 뭐가 지금 할 수 있냐면 내 영혼이 성장 발전할 수 있어요. 이 육신이 없으면 내가 지식을 담을 수도 없고 지식을 생산할 수도 없어. 계속해서 확장성을 띌 수도 없고 내가 팽창할 수도 없다니까. 그러면 육신이 뭐예요? 라고 딱 물으면 이건 하나님의 전부 다 에너지인데 이 하나님의 세포가 있어야지 말이 전부 다 우리가 어떻게 돼? 지식을 담았을 때 엄청나게 질 좋은 걸 만들어 가지고 내 영혼이 전부 다 성장 발전할 수 있다. 그러면 자연 에너지 이 세포는 전부 다 누굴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? 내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. 내를 위해서. 내가 바로 뭐냐면 나의 에너지가 바로 뭐냐면 영혼 신이 됐거든. 그러면은 백 년 안팎의 인생을 살도록 딱 줬어요. 근데 사람들은 뭐냐면 백 년 안팎의 인생을 주니까 내가 지식을 갖춘 사람은 지식을 저 뽐내고 있고 재주를 엄청나게 갖춘 사람도 재주를 또 자랑하고 있고 경제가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은 경제가 많다고 전부 다 엄청나게 자랑하고 있는데 지식과 재주, 경제 전부 다 뭐예요? 내가 전부 다 성장하는데 전부 다 방편으로 전부 다 쓰는 거지 이게 답이 아니라는 거죠. 지금 재주 많은 사람들이요 엄청나게 지금 인기를 누리다가 나중에는 결국 스스로 전부 다 생을 마감하고 있어요. 그럼 이 사람이 전부 다 한 사람만 보여주는 게 아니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을 이때까지 어떻게 돼? 수십 년 동안 많이 보여줬어요. 재주 많은 사람들이 인기만 없고 경제만 없고 많은 사람들 시간과 경비를 낭비해버리면 네가 네 인생을 못 살아가기 때문에 자연이 정확하게 어떻게 돼? 어려움을 좋아해 코너로 몰아가지고 스스로 어떻게 돼? 목숨을 끊게 만든다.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냐면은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 같은 이 좀 더 하나님 어떻게 돼? 코스로 몰아가는 거예요. 자연을 이렇게. 그러면 내가 깝깝해지면요, 이제 미치고 환장해가지고 이거 풀 수가 없어. 내 질량이 좀 다 풀어내면 되는데 내 질량이 부족하다니까 풀 수가 없어가지고 나중에 미치고 환장하는 거야. 그럼 미치고 환장하면 어떻게 돼? 스스로 목숨을 끊게끔 돼 있어요. 이건 하나님이 어떻게 돼? 코스로 지금 가는 과정 속에 있는 거야. 정확하게 이렇게 되지. 그러면 왜 자연이 이렇게까지 사람들 전부 다 목숨을 걷어가느냐? 이 사회를 갖다 깨우쳐야 되니까. 희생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. 어쩔 수가 없어, 이거는. 그래서 육신이 뭐 소멸하는 것도 육신은 뭐 하나님의 에너지니까 내 영혼신은 뭐냐면 내 영혼신은 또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. 또 영혼 불멸이에요. 그럼 내 영혼신은 뭐냐면 또 헤매고 있어. 근데 왜 지금은 최고로 인기 많은 사람들이 잘생기고 이쁜 사람들 전부 다 희생을 다 시키냐면은 옛날에 조그만 사람들 전부 다 희생을 시켜보니까 별로 반응이 없어요. 그러면 지금 어떤 사람이냐면 누구나 이름만 대면 알만한 사람, 엄청난 인기와 지금 경제를 가진 사람을 갖다 전부 다 희생의 타겟을 정확하게 삼는 거야. 그럼 이 사람이 죽으면 딱 뭐냐면 사람들이 반응을 해요. 아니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너무 안타깝다. 이런 말 정확하게 쓰거든.
근데 사람들이 뭐냐면 안타깝다라고 끝나버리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이 사람을 갖다가 숨기고 감출 게 아니고 세상에 드러내가지고 왜 이런 훌륭한 전부 다 이 재주 많은 사람들이 왜 전부 다 생을 이렇게 스스로 다 마감할 수밖에 없었을까라고 전 국민한테 뭐 해야 되는 거 전부 다 공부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. 아, 재주는 뭐고 인기는 뭐고 돈은 뭐고 명예가 뭐고 출세가 뭐고 전부 다 공부를 시켜야 되는데 그냥 안타까운 사람이 한 사람 떠나갔다고 그냥 좀 이렇게 안타깝다고 전부 다 국민이 조금 애도의 물결하고 국갖고 하나 갖다 주다가 나중에 시간 되면 어떻게 돼? 생활이 그대로 소멸지어도 돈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 사람이 죽은 거에 대해서 또 까맣게 다 잊어버리고 또 지나가요. 지나가면 뭐라냐면 하나님이 엄청난 인기 많은 사람을 지금 어떻게 돼? 희생을 시켜 자연에 지금 걷어갔는데 너희들을 좀 깨우치게 했어. 이 사회와 국민들 전부 다 깨우쳐주게 전부 다 일어났는데 그것도 못 깨우치면 어떻게 돼? 이제 더 큰 사람을 또 데려가야 돼. 그러면 숫자가 어떠냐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. 지금 이렇게 자살한 사람이 지금 한 이십, 삼십 년 됐는데 그때부터 한번 봐보세요. 그때부터 처음부터 어떻게 백 명 죽은 게 아니잖아요. 한 명 죽다가 나중에 모르면 자연은 배가수로 또 두 명, 두 명 또 걷어가다 모르면 또 어떻게 돼? 네 명, 또 모르면 어떻게 돼? 여덟 명. 자꾸 배가수로 늘어가지고 이 삼십 년 동안에 지금 스스로 목숨을 끊는 자살한 사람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늘어가지고 뭐가 됐냐면 전 세계에서 이 인구 비례에서 자살률이 전부 다 일 위예요. 세계 일 위. 처음부터 이렇게 많이 죽은 게 아니라니까. 계속해서 전부 다 배가수로 다 죽었다 이 말이죠. 근데 좀, 좀 깨우쳐야 되는데 자연의 원리는 간단한 거예요. 너가 전부 다 천지도 모르고 살고 있으니까 전부 다 이 국민들과 사회를 전부 다 일깨우고 전부 다 바르게 인생을 살도록 지금 이제 끌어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이 사람을 전부 다 희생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사람들 전부 다 깨우쳐야 못 깨쳐요. 못 깨우치는 거야. 그 헤매는 거야. 엄청나게 사람들이 헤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다시 한번 설명하면 인간이 무엇입니까? 라고 물으면 내 자신이 누군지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. 이 국민 전체가 그래. 당신이 누굽니까? 라고 물어보면요, 나가 설명을 정확하게 해야 돼. 왜? 자연 이치로 다 풀어내야 돼. 너가 말한 인간, 인간의 동물적 어떻게 육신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열심히 돈 벌어야 되고 출세해야 되고, 아, 집도 몇 채 사야 되고 전부 다 뭔가를 뭐 이, 이런 게 아니고, 당신이 인간이 뭡니까? 라고 네 자신이 누구냐고 정확히 물으면요, 이 사람이 뭘로 풀어야 돼? 자연의 원리를 정확하게 풀어가지고 인간은 이렇습니다라는 말 정확하게 해야 돼요. 어디서부터? 빅뱅 이전의 시절부터. 아, 난 대우주에 전부 다 운영하던 전부 다 원소 에너지였는데 내가 상대에 있는 내 형제한테 내 가족들한테 가족을 못 이루고 전부 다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내 영혼 신의 신랑이 부족해서 내 욕심을 상을 정확하게 내 에너지가 뭉쳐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천지가 창조가 되면서 우리는 전부 다 쫓겨내서 원죄를 가지고 전부 다 이 신들의 교육자 지구촌에 정확한 인생을 살고 있다. 그럼 나는 어떠한 인생을 살아야 되냐면 원죄, 업을 다 소멸해야 되니까 내가 활동하는 모든 걸 갖다 어떻게 해야 돼? 전부 다 내 죄를 소멸하는 데 전부 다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. 그게 바로 뭐냐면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살아야 되는 거야.
근데 내 앞에 있는 사람 위해서 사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. 그래서 좀 더 힘들어지는 거거든. 그러려면 내 앞에 있는 사람 위해서 살려면 내 실력이 있어야 되고 내 힘을 갖추고 있어야 돼. 내 실력이 없고 내 힘이 없으면 절대 이 사람을 위해서 살 수가 없어. 생각은 그렇게 할 수 있어도 그렇게 행동을 절대로 안 돼. 왜? 내 영혼의 질량이 모자라기 때문에. 내 영혼의 질량이 모자라고 내 욕심 때문에 전부 다 뭐 일어났다 했어요? 천지가 창조됐다 했어요. 근데 내 질량을 안 갖췄는데 내가 제 업을 소멸시키고 내 해탈된다? 해탈은 절대로 그렇게 안 돼. 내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해탈된다. 남한테 의지하는 사람이 해탈된다. 남만 믿고 따르는 사람은 해탈된다. 절대 그렇게 해탈이 안 돼. 해탈은 어떻게 했냐면 내 영혼의 신량을 좋게 만들어가지고 내가 스스로 어떻게 사회에 도움되는 일을 해가지고 내가 어떻게 돼? 내 죄를 내가 스스로 벗어내는 거예요. 내가 벗어내는 거지 누가 벗겨주는 게 절대 아니라니까. 누가 벗겨주는 것 같으면요, 저기 천지가 창조될 필요도 없고 은하계도 만들고 태양계, 이 지구의 신들의 교육장도 만들 필요가 하나님이 없어요. 누가 말하면 돼요? 우리 부모님이 너희들 잘못한 것은 나도 책임이 있으니까 내가 너희들 죄를 전부 다, 다 사해해 주리라. 누가 한 거예요? 예수가 한 말 아니에요? 열두 제자의 죄를, 죄를 전부 다 사해 내가, 내가 다 가져갈 거니까 너희는 걱정하지 마라 라고 했어요. 그럼 이 제자들이 전부 다 업이 다 소멸되느냐? 아니에요. 전부 다 비참하게 죽었거든요. 그렇게 되는 게 아니야. 그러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냥 하나님이 있으면요, 우리 부모님이라면 그냥 말 한마디로 그냥 제 업을 다 소멸시키면 되는데 그렇게 안 되게끔 돼 있죠. 누가 하는 거예요? 내가 스스로 해탈하는 거지 절대 천하 누구도 해탈시킬 수 있는 게 아니에요.